특별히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부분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신자가 가지게 될 그 직분이 뭘까, 그 역할이 뭘까, 그 부분을 좀 아는 내용이지만 이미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이해하는 가운데 이제 4절 말씀을 좀 더 하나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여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를 육안으로 볼 수는 없죠. 그러나 체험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나 여기 있다, 왜 그러니? 이렇게 금방 응답하십니까? 침묵할 때가 더 많습니까? 침묵할 때가 더 많죠. 답답해요. 근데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 하면 그래, 바로 즉각 즉각. 왜냐하면 새하늘 새 땅 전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랬잖아요. 또 하나님 백성도 성전이고 또 하나님도 성전이고, 그럼 성전 가운데 우리가 말하는 부분은 성전 뜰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성소를 얘기하는 것일까요? 지성소를 얘기하는 것일까요? 지성소입니다. 1년에 딱 한 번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죠. 그런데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지성소, 하나님 백성이 다 하나님의 지성소, 또 하나님 자신이 성소니까 새하늘과 새 땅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가운데 한없이 끝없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좌절이 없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속삭이는 것도 없고, 하나님이 참 안타까워가지고 또 말도 말씀도 안 하시는 그런 일이 결코 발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거를 가르쳐 주는 게 하나님의 얼굴을 볼 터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 다음에 우리의 이마에 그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다. 하나님 백성의 이마에 있다라고 그랬는데, 이 이마와 관련된 말씀이 몇 군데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쓰는 것과 관련해서 계시록 3장 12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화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 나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나오죠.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의 기둥이 된다는 거죠. 기둥이 없으면 성전이 안 되죠. 성전이 있는 곳에 기둥이, 이게 예루살렘 성전 전체가 다 그런 것이죠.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배경이 되는 구절이요. 이 아론의 이마에 뭐가 있었죠? 이 모자가 있었죠. 터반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그 לאדוני קודש라고 이렇게 לאדוני קודש라고 Holy to the Lord, 여호와께 성결 이라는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모자에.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이제 제사장을 비롯해서 제사장이 대표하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반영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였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6절 38절 화면 준비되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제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자, 보십시오. 이 말씀을 배경으로 하면 아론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 백성 전체를 대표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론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론 뒤에 하나님 백성 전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 백성 전체가 다 아론과 같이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아론 하나만 제사장이었는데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 하나님 백성 모두가 다 제사장.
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구약에서는 제사장이 지성소에 딱 1년에 한 번만 겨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1년 365일, 24시간, 일주일, 한 달, 뭐 계속 영원 영원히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과 존귀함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된 것과 관련해서 우리 한 구절을 좀 더 볼 필요가 있는데요. 특별히 계시록 14장 1절입니다. 화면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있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자, 보십시오. 그들의 이마에 14만 4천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 어린 양의 이름이 있다는 건 뭡니까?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거죠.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백성은 뭡니까? 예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예수님의 그 아버지의 이름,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그 이마에 있으니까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백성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의 딸들이죠. 그래서 21장 7절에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인 모든 백성이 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뭐다? 제사장이다. 제사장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럼 이마에 이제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된 걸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데, 계시록에는 이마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느냐 하는 이것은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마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느냐 하는 이것은 목숨의 문제입니다. 화면 준비됐습니다. 보시죠. 이마에 과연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만일 짐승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면, 짐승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면 짐승에게 굴복하고 짐승이 협박할 때 무릎 꿇고 짐승이 유혹할 때 유혹을 받아들이고 그때 하나님 말씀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그 사람들이 바로 그 이마에 짐승의 이름이 있는 거죠.
그들은 땅에 속한 백성입니다. 땅의 것을 위해서 말씀 내려놓습니다. 땅의 것을 위해서 믿음 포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땅에서 내가 얻을 것이 무엇인가? 얻을 것이 있다면, 땅에서 얻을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 포기하죠. 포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짐승의 공갈 협박, 미혹과 유혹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짐승의 이름이 이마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여기 14장에 나오고 13장에 나오고 20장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결국 23장 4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불못, 둘째 사망으로 던져지죠. 그러면 신자의 이름에 짐승의 이름이 있습니까? 신자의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너 내 거야. 너 내 자식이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어린 양의 이름이 있는 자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으로 이제 제사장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단지 제사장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구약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 중심으로 이끌어갈 때 세웠던 세 직분이 있죠. 선제왕, 따라합시다. 선제왕, 선지자, 제사장, 왕. 요 세 직분입니다. 선지자, 따라합시다. 선지자, 제사장, 왕. 한 사람이 세 역할을 하지 않아요. 다 선지자는 제사장이 아니고 제사장은 선지자가 아니고 또 왕은 선지자나 제사장이 아니죠. 다 각각 따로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아담을 지을 때는 아담 한 사람이 동시에 선지자면서 제사장이면서 왕이었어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담 하나가 선지자면서 제사장이면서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는 말로 바꿔서 이야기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약의 인물들을 보면 이제 신정왕국이 세워지면서 선지자 역할하는 사람, 왕 역할하는 사람, 제사장 역할하는 사람이 이렇게 다 따로따로 이렇게 있었는데, 아담 하나가 선지자며 제사장이며 왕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동시에 선지자요, 아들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지상에서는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나 십자가 구속을 완성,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천상 제사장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사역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동시에 예수님 뭡니까? 왕이시죠. 그러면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선지자, 제사장, 왕이 돼서 아담이 상실한 영광스럽고 존귀한 직분을 얻어서 이제 영원 영원히 그 직분에 따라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좀 하나하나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다음 화면입니다. 자, 모든 신자는 한 사람이 아니고 새하늘과 새 땅을 상속받는 모든 신자입니다. 모든 신자는 삼직을 가지고 있는 삼직, 2PK라고 삼직인데 선지자, 제사장, 왕. 왜 2PK라고 했냐면은 P가 두 개고 K가 하나입니다. Prophet, Priest, King인데요. 자, 일단 보시죠. 1장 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뭐 세세무궁으로 있더라. 그렇게 된 겁니다. 자, 보세요. 예수 믿는 우리가 현재 하나님의 나라이며 그 나라에서 섬기는 뭐다? 제사장이다. 그 다음에 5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여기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땅은 어떤 땅입니까? 옛 땅입니까? 새 땅입니까? 두 개 다입니까? 예, 옛 땅도 포함하고 새 땅도 포함해요. 두 개 다 포함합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1장 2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자, 21장 4절에 나오는 이 땅의 왕들은 이게 몇 구절을 표시해놨죠. 6장 15절에 언급된 땅의 왕, 17장 2절에 언급된 땅의 왕들, 그 다음에 18장 3절 9절에 언급된 땅의 왕들, 예수 안 믿는 이 땅의 왕들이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각 나라의 대통령, 하나님과 상관없는 짐승의 심부름꾼 하는 이러한, 누가 대통령이 되든 또 과거에 누가 대통령이었든 어느 나라를 누가 이끌어 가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다면 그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왕이 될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국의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분이 글을 썼는데 한국의 대통령의 두 가지 공통점이 있대요. 대통령이 되고 나면 불행해진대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반드시 불행해진대요. 자, 그런 이 지도자가 되는 게 낫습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 영원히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나아가는 왕이 되는 게 더 낫습니까? 아, 너무 커서 안 믿어져요? 잠시 잠깐 다스리는 세상 나라에서도 지도자가 안 되는데 어떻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왕과 같은 땅의 왕들의 존재로 살아가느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 자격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자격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자, 22장 5절 우리 방금 읽었습니다. 여기 한번 말씀 보시죠. 여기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딱 보면 우리의 신분이 세 개 같지 않고 두 개 같죠. 제사장하고 왕은 나오는데 선지자는 안 나오잖아요. 이 어찌 된 거냐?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요. 자, 일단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는 것은 현재적인 면하고 미래, 새 땅에서 이 둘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는 다음 화면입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현재 여기서 지상에서 지금 현재 고난 중에 불완전하게 선지자 역할하고 제사장 역할하고 왕 역할을 하는 거죠. 완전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삶을 봐요. 문제를 해결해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보는 게 선지자의 역할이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리는 게 왕의 역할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제사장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영광 중에 완전하게, 지금은 고난 중에 불완전하게. 그래서 왕인 것 같지가 않아요. 선지자인 것 같지가 않아요. 제사장인 것 같지가 않아요. 느끼지를 못해요. 그러나 거기 가면 영광 중에 모든 사람이 완전하게 제사장, 선지자, 제사장, 왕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고난 중에, 고난 중에. 자, 이것을 반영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다음 화면. 예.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전하게 영원히 선지자, 제사장, 왕인데, 이 선지자라는 것은 거의 기초입니다. 이 토대예요. 그것을 우리가 가장 명확하게 암시할 수 있는 말씀이 뭐냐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이 하나님 백성의 완전한 빛이 된다는 겁니다. 태양빛보다도 별빛보다도 달빛보다 더 광채가 찬란하게 됩니다. 하나님 자신의 빛을 받아서 그 빛으로 모든 것을 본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에게 와서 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을 정확하게 해야죠. 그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보니까 정확하게 해야죠. 그리고 그 지식으로 형제 자매를 보니까 정확하게 해야죠. 사물을 보니까 정확하게 해야죠. 이게 무슨 역할입니까? 선지자. 선지자. 모든 것의 기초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실 C.S. 루이스라고 아마 젊은 분들은 알 겁니다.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C.S. 루이스 하면 다 그냥 뿅 갈 정도로 이분이 정말 불신자였고 무신론자였었는데 어느 날 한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 이 좋은 글을 쓰고 그렇게 했는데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요. 당신 왜 이렇게 갑자기 예수 믿냐? 예수 안 믿는 걸 그렇게 자랑하더니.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태양의 믿는 것과 같은데 단지 태양을 믿기 때문이 아니고 태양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 믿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못 봅니다. 눈이 있어도 빛이 없으면 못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완전한 빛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빛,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을 받아서 우리가 누리는 가운데 모든 관계가 온전하고 원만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식을, 진리를 근간으로 한다는 이것은 근본적 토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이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머리에 해당되는 머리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사장에 해당되는 부분. 이 부분은 우리가 방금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이 새하늘과 새 땅의 성전이 되시고, 그리고 그의 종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종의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죠. 제사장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아담이 하나님의 말을 안 듣고 아내 말을 듣고, 아내가 뱀의 말을 듣고 남편에게 얘기하는 것을 듣고서 결국 성전에서 쫓겨났죠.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죠. 그러나 이제 새하늘 새 땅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되며 거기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부분이 세세토록 뭐하리로다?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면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선지자, 제사장, 왕노릇할 사람이니까 지금 고난 중에 불완전하지만 여기서 이 역할을 잘해야 됩니까? 하지 않아야 됩니까? 이 역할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유학 가려면 유학 준비해야 돼요. 언어도 준비해야 돼요. 모든 면에 준비해야 됩니다. 여기서 선지자로 살고, 여기서 제사장으로 살고, 여기서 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환경을 지배하고 죄와 욕심을 물리치고, 이게 다 왕의 역할이죠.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게 제사장의 역할이죠. 그런데 기억을 해야 할 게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이 모든 것이 완전한 안식 가운데 진행되는 거예요. 완전한 안식 가운데 진행되는 게 뭐냐면요, 거기 불만족과 무의미함과 헛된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작은 걸 해도 만족이 있고 큰 걸 해도 만족이 있고 중간 것 해도 만족이 있는, 세상에 어디 가서 그것을 우리가 체험하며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입니다. 예수님이 신자가 왕권을 행사할 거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 사도 바울도 말씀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달란트 비유, 마태복음에는 달란트 비유, 누가복음에는 이제 므나의 비유인데, 이 한 므나를 줬더니 열 므나의 이득을 남긴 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7절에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열 고을 권세를, 열 고을, 열 마을 권세를 차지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섯 므나를 남겼다고 보고하는 자에게 너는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므나를 남긴 사람은 저기 가서 남긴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남긴 거예요? 이 땅에서 예수님의 왕되심에, 예수님이 왕이심을 인정하고 왕권을 인정하는 삶을 산 겁니다. 왕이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그가 맡겨주신 달란트와 재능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확대하는 데 사용한 것이죠. 그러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에 얼마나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이 왕권을 부여받아 하는 역할이 왕인 건 다 똑같은데 역할이 그 규모가 차이가 납니다. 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삶이 중요한 겁니다. 이 땅에서 삶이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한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에요.
참는다는 게 뭘로? 끝까지 믿음으로 간다는 거죠. 끝까지 말씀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예배하고, 끝까지 순종하고, 그냥 가다가 중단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성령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은혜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받는 소아시아 교회의 일곱 교회들은 야, 환난을 당하면서 어려움을 당하면서 이 주변의 협박과 공갈을 받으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행동하고, 그러니 이런 역할을 가장 잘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눈이 열려요. 일단은 눈이 열려요. 말씀으로 눈이 열려요. 눈이 열려야 뭘 해야 될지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워지는 창신교회. 말씀으로 우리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배워야 됩니다. 배워서 눈이 열리는 만큼 삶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추구하는 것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중시민권자입니다. 이중시민권자. 물론 이 땅에서 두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뭐 미국 시민권도 있고 한국 시민권도 있고, 그러면 뭐 이중시민권자인데요. 보편적으로 모든 신자는 이중시민권자인데 땅에 자기가 속한 나라, 대한민국 시민권 다 가지고 있죠. 그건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다 뭐예요? 새하늘과 새 땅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죠. 그게 영원합니다. 그게 영원히 남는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여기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거기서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 거기서 영원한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땅에서 이 순간순간 여기서 말씀을 가지고 여기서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는 것 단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 없다. 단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 없다. 사업하는 것도 신자로 사업하고 아들로 사업하고, 관계 맺는 것도 하나님의 아들로 하고, 부부 관계도 공부도 모든 게 다, 이게 다 그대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다 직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완전한 만족과 기쁨, 그것을 안식이라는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